안녕하세요, 최태건입니다. 제가 일단 감사 영상을 지금에 올리는 거에 대해서 좀 송구스럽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작년에 제가 제일 잘했던 거는 까레라이스 티비에 출연을 했던 거, 유튜브라는 거를 제가 접했다는 거, 그리고 접하고 시도를 여러 가지를 해봤다라는 거, 거기서 저는 제가 제일 작년에 잘했던 거 라고 생각하고, 너무 고마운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 작년이 어떻게 보면 사월 달에 실직을 하고 어, 쉽지 않은 한 해였을 것 같거든요. 많이 쉽지 않은 한 해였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작년 어떻게 저렇게 저 잘 넘어갔어요. 그 고마움을 사실은 작년 마무리 영상으로 해서 한 해를 정리를 하고 올해로 이천이십일 년으로 넘어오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쓰지 않았거든요. 찍어 놓기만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영상이 사실 빠그라지면서 그 다음 단추들도 안 맞물려지고, 또 뭔가 내년에는 야심차게 그냥 주저리 주저리 노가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두 번도 볼 수 있고 세 번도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막 인강을 하고 있는 강사한테도 조언을 얻어보고 그랬었는데 더 미궁에 빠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좀 긴 시간 텀이 생겼어요. 사실 그 욕심은 없지는 않아요. 뭔가 이 영상 하나가 그냥 제가 있었던 일, 저의 과거에 대한 그런 회상과 같은 그런 내용은 사실 한 번 들으면 또 볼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 영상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뭔가 이게 강의처럼 해야 되나? 뭔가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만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모든 루틴들이 또 망가지고. 그래서 일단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자면, 제가 감사 인사는 꼭 하고 싶었어요. 물론 댓글 달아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고 늘 라이브 방송에 또 실시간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죠. 그분들도 또 많이 힘이 되는데, 어, 후원으로 또 들어오는 그거에 대해서 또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연속해서 영위하기 위한 그런 책임감 같은 부분도 있거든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내 영상을 기다리면서 이렇게까지 내 영상을 잘 봤다고 해주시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등질 수가 있지라는 그런 책임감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이런 응원빨이 사실은 조금 있어요. 그래서 계속 저는 이 유튜브를 놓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계속 할 건데 그 감사 인사를 일단 먼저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하게 됐고요. 여러분이 봤을 때 밝은 에너지, 그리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주제, 그런 내용들로 다시 또 차근차근 차근차근 할게요. 또 하다가 또 욕심나면 또 이렇게 또 찌그러질 수도 있어요. 또 그럼 또 응원해 주시고, 응원 받으면 또 응원 받는 대로 또, 또 다시 놓지 않고 또 차근차근 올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어, 새벽 다섯 시 조금 안 됐는데 영상 찍지 말고 자라 그랬거든요. 그 요가원 원장님이. 근데 오늘 요 정도는 여러분한테 영상 편지 쓰고 싶었기 때문에 자기 직전에 잠깐 이거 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자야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계속 응원해 주시면 저도 이 채널 끊김없이 잘 유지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에 넘치는 관심과 사랑과 감사함을 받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작년 한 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도 등불까지는 안 돼도 여러분의 한 손난로 정도, 예, 핫팩 정도는 되는 그런 최태건이 되도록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